자, 우리 중앙첨단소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어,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요, 자, 유월 십오일 또 이렇게 일요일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자, 제가 오늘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중앙첨단소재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거는, 자, 앞으로 이제 중앙첨단소재 등을 비롯한 이런 이차전지 회사들 모두 다 시장에서는 지금 다 끝났다, 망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지만, 저는 분명히 이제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에게 지금까지 꾸준하게 영상으로 말씀을 드려왔고요. 오늘 그거에 대한 이유를 정말 또 확실하게 하나 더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니까 영상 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중앙첨단소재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제 중앙첨단소재 같은 이런 회사들, 자, 지금 최근에 여러분들 주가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는 진짜 막 요 앞에는 전저점 라인까지 깨버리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다 보니까 사실상 이제는 야, 이거 정말 큰일 난 거 아니냐, 이제는 뭐 진짜 주가의 상승 다 끝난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 지금 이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중앙첨단소재 등을 비롯한 여러분들 이차전지 회사들이요, 자, 예전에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하락을 시작을 했었던 이런 반도체 업종들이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올라갔었던, 자, 지금 이런 하나의 사이클을 그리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요 삼성전자나 여러분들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이런 회사들을 딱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자, 여러분들 과거에 진짜 삼성전자 보시게 되면 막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렇게 고점 한번 형성을 한 다음에 무려 여러분들 이십일 년도부터 언제까지 이십삼 년도까지 여러분들 이 년 내내 빠졌습니다. 이때 사람들 다 뭐라고 했어요? 우리나라 반도체 망했다. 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다 망했다. 맨날 티비 틀면은 뭐 삼성전자, 뭐 이거 뭐 삼환전자 가네마네 맨날 뭐 여러분들 그런 얘기들밖에 안 나왔어요. 그쵸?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그랬다가 갑작스럽게 여러분들 반도체 업종이 엄청나게 많이 살아나게 된 이런 하나의 계기가 뭐냐면은 바로 에이아이라는 거죠. 바로 이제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들 오월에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 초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어요. 아, 뭐야? 그래서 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어 해서 봤더니 바로 이 에이아이 쪽에 대한 이런 수요가 너무나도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엔비디아의 돈이 엄청나게 많이 벌린다는 겁니다. 왜? 에이아이 칩, 지피유를 생산하는 회사니까. 자, 그러면서 이제 사실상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이제 삼성전자 같은 이런 회사들이 이런 에이아이 반도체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모멘텀과 함께 주가가 올라갔었고, 이때 당시 여러분들 일반 디램 반도체의 가격도 반등을 하게 되면서 삼성전자 모두 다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왔었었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 기술의 진, 진보로 인해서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던 건데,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여기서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여기서 매수했어. 그리고 이 년 내내 물렸어요.
이 년 내내 물렸던 사람들, 야, 이거 내가 진짜 미치겠다, 언제가나 다 이 생각했을 겁니다. 근데 갑작스럽게 에이아이라고 하는 이런 하나의 게임 체인저가 나오게 되면서 반도체가 다시 한번 살아나게 됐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지금 이걸 이차 전지에 우리가 대입을 해보면 지금 이 이차 전지엔 여러분들 어떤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 거냐면 바로 요 physical 에이아이라고 하는 지금 이런 하나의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 거고요. 요 physical 에이아이라는 걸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한다? 로봇이라고 좀 쉽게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로봇을 가동을 시키기 위해서는요, 로봇을 내가 유선으로 이용을 할 수는 없는 거지 않습니까? 당연히 여러분들 그 안에 배터리를 탑재를 시켜가지고 요 배터리를 가지고 가동을 시켜야 되는 게 로봇이에요. 이 로봇 physical 에이아이가 왜 필요한 거냐면은요, 에이아이라는 건 여러분들 인지 판단을 스스로 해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인지 판단을 하는 결과를 가지고 자 이제 하나의 결과물을 도출을 해내는 게 우리 에이아이 기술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근데 이거를 생성형 에이아이가 할 수 있습니까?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physical 에이아이, 즉 이 에이아이 기술이 로봇이라고 하는 이런 하드웨어에 탑재가 돼서 얘네가 스스로 인지 판단을 하고 결과물을 도출해낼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 게 바로 스마트 팩토리 기술이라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모든 제조업은요 스마트 팩토리가 만들어져야 되는 건데 그 안에 로봇이 들어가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 배터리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배터리라는 걸 여러분들 당연히 우리가 이제 여기다 탑재를 시키려면은 순간적으로 이 배터리의 수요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날 건데, 지금 현재 이 physical 에이아이에서 가장 큰 시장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어디예요? 미국이에요. 근데 미국에서 중국산 씁니까? 중국산 배터리 사용한대요? 안 하지 않습니까? 게다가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또 제조업의 강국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스스로 또 배터리를 잘 만들 줄 알아요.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그 제조업의 강국인데 얘네들은 지금 어 지금 배터리를 못 만들어요. 물론 파나소닉이 있긴 하지만 기술력이 딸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거를 이제 계속해서 사용을 하는 이런 실정에 이르렀고요. 중국 같은 경우는 고립되어 있다 보니까 중국은 지들이 알아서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배터리의 수요가 앞으로 늘어나게 되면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과거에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삼성전자가 이 년 내내 이렇게 흘러내렸던 것처럼 자 지금 엘지 에너지솔루션 같은 이런 회사들도 보시게 되면은 자 주가가 크게 올라갔었던 여기 이천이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이 년 흘러내렸습니다. 이제 올라갈 때 됐어요. 그러면 이제 에너지솔루션 같은 이런 이차전지 회사들의 주가가 올라갈 때 당연히 그 뒤를 따라와서 이차전지 회사들 순간적으로 모멘텀을 받고 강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그러면 당연히 지금 이런 중앙첨단 소재 같은 회사가 이게 여러분들 주가가 안 올라간다라고 우리가 단정 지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벌써 여러분들 전해액 등이나 이런 지금 뭐 소재들의 여러분들 수요는 계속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회사들 여러분들 앞으로 주가가 이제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이거 우리가 계속 꾸준하게 follow up 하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매매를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앞으로 중앙첨단 소재라는 종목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인가, 요거를 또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에 요 시장의 흐름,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확실하게 분석을 해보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또 수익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되면서 자, 지금 시장의 바닥을 잡고요. 자, 그런 다음에 앞에는 전고점까지도 확실하게 돌파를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자, 지금 이제 시장이 확실하게 또 추세를 살리고 있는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우상향 추세를 바뀌고 있다라는 거는요, 또다시 시장이 이제 계속해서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이런 기대감이 되게 높아지는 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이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매수세로 인해서 어떻게 된다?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제 시장에서의 굉장히 많은 수급의 움직임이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쫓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의 매매를 해야 확실하게 이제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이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근데 하루 종일 시장을 보면서 매수하시는 분들이 거의 안, 안 계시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쫓아다니는 걸 되게 어려워하시는 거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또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이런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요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유월 십오일, 자, 오늘 날짜도 확실하게 이렇게 보이실 건데요. 자, 제가 이렇게 정말 하루도 빠지지 않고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주요 이슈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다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또 금요일에는 어떤 도움을 드렸느냐라고 한다면은요. 자, 보시다시피 자, 유월 십삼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자, 유월 십삼일 대성하이텍이라는 종목 여덟 시 사십사 분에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러분에게 다 메시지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요 대성하이텍 어떤 식으로 주가가 움직였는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 초반에 자, 보합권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여러분들 다 수익 볼 수 있도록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도 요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나도 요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좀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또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셔서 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요 텔레그램방 링크 받아가셔서 요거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가 이런 분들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텔레그램방에 실제로 입장을 시켜드려요. 자, 이렇게 또 보시면은 서기성님께서 또 열 시 육 분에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는 건데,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서기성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시청자분을 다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빨리 이 텔레그램방에 잘 들어와서 정말 확실하게 내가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상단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럼 다시 중앙첨단 소재로 돌아와서요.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중앙첨단 소재라는 회사가 자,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을 만한 이런 모멘텀들이 가득 생겨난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중앙첨단 소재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이 종목에 여러분들 깔려있는 이런 지금 저점 지지라인이 대략적으로 이천오백오십오 원, 이천이백칠십팔 원, 그리고 천칠백육십 원 요 정도 라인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제서야 여러분들 일 차 지지라인이 이천오백오십 원이 이탈된 거고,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 이천이백칠십 원까지 우선은 또 열려있을 수 있겠구나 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던 게, 이거를 내가 계속해서 이제 물량을 모아가야 되는 게 맞기는 하지만 내가 돈이 무한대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주가가 내려가면서 요 앞에는 전저점 지지라인에 한 번씩 닿을 때마다 그때마다 우리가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매수하고 또 매수하고 매수하고 하면서 물량을 늘려 나가는 게 맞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중앙첨단 소재라는 종목, 우선은 요 앞에는 이천오백오십 원에 있는 요 전저점까지도 이탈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본 다음에 이 다음에 저점 라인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내가 또다시 이제 이 차 매수를 진행을 하는 게 맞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럼 이랬을 때 내가 중앙첨단 소재라는 회사 앞으로 어떤 식으로 끌고 가봐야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요. 자, 제가 요 중앙첨단 소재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는데요. 자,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중앙첨단 소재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정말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A부터 Z까지 전, 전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중앙첨단 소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도 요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전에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중앙첨단 소재 분석 자료 좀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요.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중앙이라고 이렇게 중앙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중앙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중앙첨단 소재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중앙첨단 소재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